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이란입니다. 수박을 키우는 방법을 오늘 좀 방송을 공유할까 합니다. 수박을 전문가처럼 키우는 방법 한 가지와 가정에서 그냥 편안하게 키워 먹을 수 있는 방임형으로 두 가지를 공유할까 합니다. 지금 이게 제가 데크에, 마당에 데크에 지금 키우고 있어요. 이게 일부러 키운 게 아니라 씨를 먹고 버렸는데 여기서 씨가 자랐습니다. 씨가 싹이 터가지고 화분에다 누가 버렸는데 저도 몰라요, 누가 버렸는지. 그래서 이렇게 자랐습니다. 한 달 정도 키웠는데 수박이 열렸습니다. 이걸 수박 모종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제가 수박 가지를 좀 잘랐는데, 이제 수박 모종을 처음에 사오면 수박 모종이 작잖아요. 수박 모종이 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가 나오잖아요. 다섯 개 정도에서 한 여섯 개 정도가 나오면 이것도 참외하고 거의 똑같아요. 이런 부분은 여섯 마디, 여섯 마디에서 생장점 차단을 하고 적심을 해주는 거예요. 잘라주는 거예요. 그러면 원줄기가 더 이상 자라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모종이라고 생각하시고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다섯 마디, 여섯 마디 정도가 자라면 이것도 참외하고 똑같이 여기 생장점 차단을 적심을 해버립니다. 여기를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원줄기는 더 이상 안 자랍니다. 이 원줄기에서 이제 생장점 차단해주고 나면 옆으로 또 아들순이 나옵니다. 아들순. 이렇게. 그러면 수박은요, 보통 수박은 아들순 두 개 정도를 키우면 수박이 9kg에서 11kg짜리 큰 수박이 나와요. 아들순 두 개를 키워갖고 거기서 수박을 두 개를 매달으면 두 개 10kg 정도가 나오고요, 수박 하나에. 만약에 아들순 세 개를 키운다 그러면 한 8kg 정도, 7, 8kg짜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아들순을 한 4개 정도를 키운다 그러면은 한 4kg짜리. 원줄기를 잘랐으니까 아들순이 나오잖아요. 그럼 아들순 두 개를 키우세요. 아들순 두 개를 키우시고 아들순을 몇 마디까지 키우시냐면 그냥 계속 아들순이 계속 뻗어나가게 놔두세요. 그렇게 해서 전문가들은 어떻게 하냐면, 전문가들은 아들순이 쭉 뻗어나가면 15마디에서 20마디 그 사이에서 꽃을 수정을 시켜가지고 그 사이에 있는 꽃을 살리고 나머지 15마디 이하 20마디 이상이 열린 꽃을 다 따버려요. 그렇게 해서 줄기, 아들 줄기 하나에서 수박 한 통씩 따거든요. 그럼 수박이 이만하죠. 우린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지금 이게 원 줄기가 내려온 거고 아들 줄기들이잖아요. 아들 줄기 제가 뭐 15마디에서 20마디에서 뭐 전문가들은 수박을 매단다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는 먹는 용이지 판매용이 아니니까 그냥 원줄기에서 적심해서 생장점 차단한 다음에 아들 줄기가 이렇게 나오면 아들 줄기만 다 키우세요. 그냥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개수만큼 한 2개에서 4개 정도, 아들순은 2개에서 4개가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십자로, 10십자로 지금 4개 키웠죠. 이렇게 아들순을 그냥 방임해서 키우세요. 이런 식으로. 아들순을 몇 개 키우냐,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아들순을 뭐 15마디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이게 15마디, 그죠? 지금 이게 15마디예요. 여기서 여기 생장점 차단한 위치에서 여기까지가 15마디인데, 자, 여기서 지금 전문가들은 수박을 매달게 합니다. 근데 저는 중간에 그냥 열린 거 그냥 키우잖아요. 이렇게 하는 게 더 잘 열리더라고요. 우리 원줄기 키우고 아들순에서 열리는 거 그냥 하나씩만 매다세요. 하나씩만. 아들 줄기 하나에서 수박을 한 개씩만 매달아서 4통에서 2통 정도, 예, 그렇게 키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원래는 여기 뿌리 부분에서 5마디에서 생장점 차단하고 여기서 아들순 나온 걸 키워야 되는데, 제가 정신이 없어서 바빠갖고 이거를 좀 늦게 잘랐어요. 원줄기를 제가 5마디, 6마디에서 안 자르고 지금 10마디 정도에서 잘랐습니다. 조금 늦었어요. 아들줄기 하나당 수박을 한 개씩 매달았어요. 그럼 이제 수박이 4통이 열리는 거죠. 그러면은 4개면은 한 4, 5kg짜리가 열릴 것 같습니다. 한 4, 5kg 정도. 가정용에서 먹는 거는 크기가 상관이 없어요. 이거 수박도 아, 나는 아들줄기 이런 거 키우는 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쉬운 방법으로요. 수박 모종이 5마디 정도 자랐을 때, 하나, 둘, 셋, 넷, 5마디, 6마디 자랐을 때 참외처럼 원줄기의 생장점만 차단하세요. 잘라주세요. 그리고 방임해서 키우세요. 그러면 괜찮게 열립니다. 수박 같은 경우는. 그리고 수박은 거름을 엄청 많이 해주셔야 돼요. 거름. 그리고 수박을 많이 달리게 하시려면은 비닐 멀칭을 해야 됩니다. 왜 비닐 멀칭이 중요하냐면, 해보면 비닐 멀칭을 안 하면 비가 오면 계속 거름이 밑으로 내려가요. 땅속으로. 그럼 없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비를 주는 건데, 이제 비닐 멀칭을 할 경우에는 그 안에 그 거름이 비에 씻겨 내려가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계속 양분이 남아 있어요. 비닐 멀칭 안에. 그래서 수박이 잘 됩니다. 아, 지금 여기 뒤에 밭에 아들줄기 한 개만 지금 키우는 게 있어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좀 크게 키우려 그래요. 크게. 여기 보면 지금 수박이 열리고 있잖아요. 여기 수박이 아주 탐스럽게 열렸습니다. 보세요. 탐스럽게 열렸죠. 자, 수박이 아주 탐스럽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예, 수박이 아주 탐스럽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 수박은 지금 이제 아들 줄기를 제가 한 개만 키워서 대형으로 키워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폭풍 성장을 이제 하고 있어요. 이제부터. 그래서 아주 뭐 크게 자랄 것 같습니다. 잘 자랐죠? 네, 그리고 수박이 자라다가 고사돼 가지고 줄기가 말라버린다든지 수박이 열리는 도중에 줄기가 죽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수박은 밑거름이 없으면 중간에 죽어요. 중간에 줄기가 말라버린다든지 고사돼 버립니다. 녹아 없어져요. 그거는 밑거름이 부족하기 때문이기 때문에 수박을 거름을 많이 안 하셨을 경우는 중간에 웃거름을 많이 올려주시고, 이런 열매가 열리는 것들은 거름이 되게 많이 해야 돼요. 호박, 수박 이런 것들. 그래서 밑거름을 처음에 엄청 많이 드세요. 그리고 한 2주간 가스를 빼시면 됩니다. 수박은 거름이 많이 필요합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